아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 나노프레소로 에스프레소를 뽑을 거예요. 둘째 날 아침 다시 한번 마운트 레이니어로 들어갑니다.
왕고드름 하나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오.
햇바닥 됐다가 햇바닥 붙어. <laughs> 자, 싸워. <laughs>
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. 나뭇가지에도 이렇게. 와, 저기만 이렇게 구름이 껴있어.
산할아버지 구름 모자 썼네.
우와. 이게 눈, 이게 입. 심기불편.
와, 폭포. Falls view까지 가보겠습니다. 0.1마일. <laughs> 길이 아주 이쁜데? 어머. 미끄러울 것 같아. 오.
오, shit. 자, 괜찮습니다. 아파하고 있는 오정현 씨. <laughs>
괜찮아.
이거 잡고 잘 가.
조심해.
다시 왔습니다.
사람 짱 많아.
그지, 오늘이 휴일이니까.
아, Myrtle Falls 여기를 가기로 했습니다. Myrtle Falls 0.3마일. 와. 자, Myrtle Fall에 도착했습니다. 저 얼어있는 폭포. 와. 다 마치고 내려왔습니다. 주차장에서 저녁, 저, 아니, 뭐라, 점심을 차리고 있는데 사골국에 아주 간단하게 끓인 우동과 <laughs> 자, 우린 갑니다.
김 끼고 있어 지금.
안녕.